안녕하세요. 몽땅부동산 정진숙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대전에 분양 소식이 띄었던 것, 분양 소식이 나와서 전달을 좀 해드렸고, 두 번째는요, 대전 둔곡지구입니다. 신동지구, 둔곡지구에서 한동안 A3블럭의 우미린 아파트가 성황리에 입주를 시작을 했고, 다행히 입주하고 나서 분양권 전매도 되게 해서 활발하게 움직였던 시장인데요. 오늘 우미린 아파트가요, 계약 취소주택이 나왔어요. 그래서 입주자 모집 공고가 오늘 날짜로 지정이 됐기도 했고요. 이렇게 지정이 된 아파트가 있어서 혹시 무주택, 줍줍, 요즘 대전이 분양권 시장이 굉장히 활발한 거 아시죠? 이건 줍줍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 이걸 안내를 해드리는데요. 불법 전매나 공급질서 교란 등 계약 취소된 주택으로 사업주체가 취득하여 재공급하는 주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8월 18일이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는 예전에 본아파트의 금해의 모집 공고일은 8월 18일이고 최초 모집 공고일은 20년도 5월 22일입니다. 그래서 입주가 지금 끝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청약 조건은 이번에 모집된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서 적용이 된다는 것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주자 모집 공고일 8월 18일 날 적용되시니까 오늘 날짜로 해가지고서 공고일에 지금 세대가 되는 상황들이 해당되시는 걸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청약 가입 여부와 관계없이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에서 무순위 줍줍이기 때문에 청약 통장 관계없이 청약 신청이 가능하고요. 입주자 모집일 현재 해당 건설주택인 대전광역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 만 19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는 자녀를 양육하거나 형제자매 부양하는 등 하는 분들한테는 청약이 가능하지만 외국인은 신청이 불가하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급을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나 아니면 대전시에 거주하는 거주민들에 한해서 무주택이신 분들로 줍줍 19세 이상이신 분들이 청약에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공급 규칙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은 지금 현재 적용되는 거, 법이 바뀌는 것들도 적용되는 것들도 있고요. 기존 법이 적용되는 것들도 있고 준공이 완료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바로 입주 계약하고서 기본적으로 이런 데는 한 달 내지는 두 달 주면 바로 잔금을 치르고 입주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것까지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급 일정 있습니다. 특별공급과 특별공급 계약 취소분과 일반 공급 계약 취소분이 나누어져서 공급이 되기 때문에 특별공급으로 인해서 계약이 취소된 매물일 경우는요, 특별공급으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일반 공급으로 계약 취소가 된 물건은 일반 공급으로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터넷으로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청약 홈에 들어가시면 모집 공고문이 떠 있어요. 그래서 8월 25일이죠. 다 8월 25일 다음 주 금요일에 특별 공급이신 분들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8월 28일 월요일에 1순위 청약 일반 공급이신 분들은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8월 31일 날 개별적으로 조회가 가능하시고 당첨자 발표는 될 거고요. 당첨자 서류는 9월 1일 금요일 날 제출을 하고 계약 체결일은 9월 7일 목요일일 겁니다. 세종에 있는 어진동에 있는 우미 파크블랑에서 계약서 진행을 할 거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약 신청자는요, 주택 신청 취소는 신청 당일, 청약 신청 마감 이전까지 가능하며 청약 접수 종료 이후에는 어떠한 경우라도 신청 취소 및 변경이 불가하는 거 유의하시고, 대전에 있는 둔곡 아파트, 둔곡 서한 이다음 아파트, 우미린, 대전 둔곡 우미린 아파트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특별공급과 일반공급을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 모델이 지금 민영주택의 65A 타입과 65B, 68B A 타입, 그 다음에 84B 타입 이렇게 3개 호실이 공급이 될 건, 5개 호실이 공급이 되는데요. 총 세대수는 5개입니다. 5개인데 여기가 기관 추천에서 한 세대가 들어갈 거고요. 다자녀 특공에서 한 세대가 들어가서 총 2세대는 특별 공급으로 지정이 될 거고요. 일반 공급 세대는 3세대입니다. 3세대 있는 거 참고하셔서 일반 공급 받을 신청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이시죠? 101동에 11층 3호, 102동에 12층 3호, 107동에 24층 3호 같은 경우는요, 65A 타입이시고요. 107동에 21층 2호 같은 경우는 68B 타입, 그 다음에 84B 타입은 106동에 12층 3호입니다. 층이 다 로얄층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분양가가 굉장히 착하고 저렴합니다. 65 같은 경우는 2억 5,710만원, 그 다음에 68 같은 경우는 2억 7,290만원이고요. 84B타입 같은 경우는 3억 3,470만원이고요. 계약은 20%가 계약서 써지는 날 지급이 될 거고요. 입주는 잔금 80%는 23년도 11월 7일까지 잔금을 지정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조정대상 지역도 아니고 투기과열지구도 아니기 때문에 계약금 지급하시고 잔금은 대출 전세를 놓으셔도 지금 당장 입주를 못 하시더라도요. 전세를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본 아파트는요, 잔금의 순서로 납부하며 잔금은 실입주일 기준으로 해서 입주증이 발급하기 전에 완납을 하셔야 되는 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분양대금 중 선납할 경우는 할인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제 잔금 일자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할인 발생되지 않는 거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잔금 납부일 다시 한번 보시면 23년도 11월 7일입니다. 그래서 65, 68, 84에서 총 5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예전에 2020년도에 공고했던 물건이기 때문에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해서 한 번 정도는 도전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 대전에 19세 이상 세대주나 세대원이신 분들은 무순위 줍줍으로 무주택이실 경우 가능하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대전에 있는 아파트 일반 청약이 있는 것과 무주택 줍줍 있는 아파트 해가지고 두 개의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요즘에 세종은 청약 물량이 많이 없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세종 청약 언제예요 문의는 오고 있지만 아마 올 하반기쯤으로 시작을 해서 5생활권이 본격적인 분양이 시작이 될 것 같고요. 이제 6생활권이 2023년도 12월부터 입주가 시작이 된다고 하면 이제는 6생활권과 5생활권으로 이제 모든 눈이, 모든 시선이 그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그쪽에서 모든 상황들이 움직여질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세종시는 계속적으로 발전이 되고 건물이 지어지고 입주를 하고 이렇게 계속 움직이고 역동적으로 돌아가는 시장이라고 하면 대전 같은 경우는 기존의 탄탄한 광역시라는 탄탄한 인구를 배후 세대로 두고 있으며 이 대전에 계신 분들은 또한 이렇게 많은 인구들로 들어가서 이제는 부동산 시장도 활성화가 되기도 했고요. 아파트 분양권 시장부터 뭔가가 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었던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2023년도에 주택시장이 어렵고 경기가 어려운 거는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틈새에 이렇게 줍줍을 하는 상황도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청약으로 인해서 아파트를 내가 프리미엄을 주기 싫으신 분들은 청약 주고 청약으로밖에 신청을 하실 수가 없으시거든요. 이러한 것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당분간 분양을 하거나 택지 개발을 해서 아파트를 짓거나 하는 것들이 쉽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움직이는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관심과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이러한 것들에 계속 귀를 기울이고 있으셔야 나한테 기회가 오는 거지, 지금 시장이 조금 시들해졌고 거래가 안 되고 조금 부동산 시장이 조금 침울해졌다고 해서 그냥 딱 단절해 버리시면은요, 앞으로 내가 이루어 나갈 수 있는 내가 부를 축적하고 내 집 마련을 하실 때 이렇게 귀를 닫아두시지 마시고 지금의 시장에도 계속 열어 놓으셔야지만 좋은 상황이 만들어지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꾸준히 노력을 하고요. 이걸 계속 다져놓고 있으시면 어느 순간 저한테 운이 달려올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믿고 열심히 움직이고 있는 몽땅 부동산입니다. 대전의 소식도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세종시라든가 대전이라든가 충청권이라든가 충북이라든가 이렇게 주변에 세종시 주변에 움직이는 상황으로 토지, 아파트 등 다 상가 등 다양하게 움직일 수 있는 부동산에 관련된 사항들을 누구보다 열심히 전달해드리고 부동산 경력이 긴 걸로 많은 사례와 상황들로 인해서 설명을 잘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저희 몽땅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주말에는요, 이렇게 우미 둔곡지구의 우미 아파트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가보시고요. 그 다음에 둔산 자이가 모델하우스도 한번 구경도 해보시고 해서 세종 아파트 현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대전은 지금 분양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모델 현장도 다니면서 부동산에 주기적으로 관심을 가지고서 지내시면서 부동산으로 꼭 성공하시고 투자에 성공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몽땅 부동산의 정진숙이었습니다.